안녕하세요. 내집 투어 가이드 안실장입니다. 많은 방과 테라스를 원하실 때 이곳으로 오시면 되시는데요. 오늘 현장은 고양시 풍동에 위치해 있습니다. 여섯 개 동 사 층 건물 총 사십팔 세대로 이뤄진 단지고요. 실내 면적 사십이 평에 방 네 개, 욕실 두 개, 테라스 구조로 동향을 바라보고 있는데요. 백 퍼센트 자주식 주차가 가능한 현장이고요. 오늘의 집 분양가와 실입주금은 지금 감정평가 진행 중인 현장이라서 노출이 조금 힘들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오른쪽 상단에 있는 일일일구 번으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경의중앙선 풍산역과 상당히 가까운 곳에 위치해 있는데요. 도보 오 분 정도 되는 거리입니다. 걷기 힘들다 하시는 분들도 버스가 잘 형성되어 있으니까요. 단지 앞에 버스 정류장 이용하시면 빠르고 쉽게 이동 가능합니다. 일산 호수공원은 자차 십 분이면 이용 가능하고요. 도보 오 분이면 이마트 이용 가능하십니다. 인근에 동국대병원, 백병원, 일산차병원 등 병원이 가까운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. 초중고가 인접해 있는 좋은 학군에 위치해 있는 오늘의 현장입니다. 오늘의 집 정말 핫한 곳이고요. 몇 세대가 안 남아 있으니 빠르게 오셔서 보시는 거 추천드리고요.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시기 부탁드리면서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저는 다시 일 층으로 나가서 내 집 투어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저는 일 층에 나와 있는데요. 외벽은 보시면 화이트 톤의 벽돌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. 주차는 백 퍼센트 자주식 주차로 가능한 현장인데요. 오늘 이사를 하고 계셔서 조금 시끄러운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이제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안으로 들어오시면은 바로 앞에 계단이 있어서 유모차, 휠체어, 끌차 이용하시는 데는 조금 불편함을 느끼실 것 같고요. 이제 엘리베이터를 한번 타보겠습니다. 지에스 엘리베이터에 십삼 인승으로 되어 있고요. 이제 저는 안으로 들어가서 전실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는 전실로 들어왔는데요. 제 왼쪽에 보시면요, 화이트 톤으로 키 큰 장 신발장 네 개 들어가 있고요. 오른쪽에는 흑경 처리된 신발장 키 큰 장 네 개 들어가 있습니다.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. 집 내부에 먼지 유입 안되게 단차 시공까지 잘 되어 있습니다. 띄움 시공이 되어 있어서 데일리 슈즈들 보관관리도 편하게 되어 있고요. 오늘의 중문은 심플하고 깔끔한 블랙 프레임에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설치되어 있습니다. 이제 안으로 들어가시면요. 제 왼쪽에 일괄소등 버튼이 있고요. 앞에 보시면 복도식 구조로 되어 있는 오늘의 현장인데요. 오른쪽으로 바로 들어가면은 첫 번째 서브룸이 나옵니다. 첫 번째 서브룸의 폭은 삼 점 일에 이 점 구 미터 나오고요. 향은 서쪽을 바라보고 있습니다. 침대, 책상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고요. 환기 가능한 채광창 사이즈 좋게 시공되어 있습니다. 이 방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없는 게 좀 아쉽긴 하네요. 그래도 방 사이즈가 좋다 보니까 이렇게 드레스룸이 있는데요. 실용성 있게 시스템장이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콘센트 인터넷 수신기 잘 설치되어 있고요. 개별 난방 조절기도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. 첫 번째 서브룸을 나오셔서 바로 오른쪽에 공용 메인 욕실이 나오는데요. 메인 욕실의 폭은 이 점 영에 일 점 오 나오고요. 타일은 미끄럼 방지 타일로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. 안쪽에는 샤워 부스와 해바라기 수전 샤워기 잘 설치되어 있고요. 세면대는 이누스 제품으로 시공되어 있고 양변기는 비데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젠다이 선반 간접등과 함께 잘 설치되어 있고요. 거울 수건 수납함까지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공용 욕실을 보셨고요. 바로 왼쪽을 보시면요. 안방이 나옵니다. 안방의 폭은 삼 점 육에 삼 점 사 미터고요. 동쪽을 바라보고 있습니다. 안방 사이즈도 넉넉해서 킹사이즈 침대에 부부가 티타임을 즐길 수 있는 티테이블까지 충분히 배치 가능하고요. 환기창이 큰 사이즈로 시공되어 있어서 채광이 굉장히 좋고 환기 걱정은 없을 것 같습니다. 티비 인터넷 수신기 잘 설치되어 있고요. 개별 난방 조절기까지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. 위에는 시스템 에어컨 무상 옵션 잘 들어가 있고요. 천장은 우물형 천장에 엘이디 조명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. 이제 앞에 보시면은 드레스룸과 안방 부부 욕실이 있는데요. 드레스룸부터 보겠습니다. 드레스룸 폭은 이 점 영에 일 점 사 미터 나오고요. 실용성 있게 시스템장 설치가 되어 있어서 부부의 사계절 의류 충분히 보관할 수 있는 사이즈고요. 안쪽에는 화장대가 따로 설치가 되어 있어서 의자만 갖고 오셔서 사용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
이제 드레스룸을 나와서 바로 옆쪽에 안방 부부 욕실을 보겠습니다. 안방 부부 욕실의 폭은 이 점 영에 일 점 사 미터 나오고요. 타일은 미끄럼 방지 타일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. 파티션과 해바라기 수전, 샤워기 잘 설치되어 있고요. 세면대 양변기는 이누스 제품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. 젠다이 선반, 간접등과 기본적으로 잘 설치되어 있고요. 거울, 수건 수납함까지 잘 설치되어 있는 안방 부부 욕실이었습니다. 이제 안방을 나와 바로 오른쪽에 두 번째 서브룸이 나오는데요. 두 번째 서브룸의 폭은 삼 점 삼에 이 점 육이고요. 서쪽을 바라보고 있습니다. 두 번째 서브룸에는 시스템 에어컨 무상 옵션 들어가 있고요. 침대와 책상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입니다. 벽면 한쪽이 붙박이장으로 시공되어 있고요. 행거 부분이랑 수납 부분이 칸칸이 자, 나눠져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콘센트 잘 설치되어 있고요. 개별 난방 조절기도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. 환기 가능한 채광창 사이즈 좋게 시공되어 있습니다. 지금까지 두 번째 서브룸을 보셨고요. 이제 왼쪽을 보시면은 세 번째 서브룸이 나옵니다. 세 번째 서브룸의 폭은 삼 점 사에 삼 점 이 미터고요. 동쪽을 바라보고 있습니다. 서브룸 중에서 가장 넓은 사이즈고요. 침대, 책상, 수납장까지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입니다. 시스템 에어컨 무상 옵션 들어가 있고요. 벽면 한쪽에 이렇게 붙박이장과 거울장이 들어가 있습니다. 행거 부분이랑 수납 부분이 칸칸이 잘 나눠져 있어서 수납 걱정은 없을 것 같고요. 티비 인터넷 수신기 잘 설치되어 있고요. 개별 난방 조절기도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. 세 번째 서브룸을 나와서 바로 뒤쪽을 보시면 문이 있는데요. 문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문을 열면 이렇게 팬트리장이 나오는데요. 실용성 있게 이렇게 팬트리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. 한쪽에 이렇게 보시면은 청소기 보관함으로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식료품과 주방 집기 수납하기에는 참 좋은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팬트리장까지 보셨고요. 바로 앞을 보시면은 거실이 나옵니다. 거실은 동쪽을 바라보는 방향이고요. 양쪽 아트월 간의 폭은 사 점 구 미터로 정말 널찍한 사이즈입니다. 티비 아트월존 폭은 삼 점 육 미터로 타일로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고요. 콘센트, 티비, 인터넷 수신기 잘 설치되어 있고요. 이제 옆으로 보시면요. 비디오포 스위치, 개별 난방 조절기까지 잘 구성되어 있습니다. 이제 뒤쪽을 보시면은 소파월이 나오는데요. 소파월의 폭은 삼 점 사 미터입니다. 우드톤으로 깔끔하게 인테리어 되어 있고요.
폭이 넉넉해서 사 인용 소파까지는 문제없이 배치할 수 있는 사이즈입니다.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시공된 거 확인되고요. 층고는 이 점 육 미터로 영상에서 느끼는 것보다 실제로 보시면 엄청난 개방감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. 천장을 보시면 우물형 천장에 상드리의 조명이 이쁘게 세팅되어 있고요. 시스템 에어컨 무상 옵션으로 잘 설치됐고요. 옆에 보시면은 미세먼지까지 걸러주는 전열 교환기도 설치되어 있습니다. 정면 쪽으로 가시면은 케이씨씨 브랜드 이중창으로 시공되어 있고요. 앞에 막혀있는 부분이 없어서 답답한 느낌은 없을 것 같습니다. 이제 뒤쪽에 주방이 있는데요. 이쪽에서 주방 쪽 전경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우리 여성분들이 정말 좋아할 수밖에 없는 구성으로 이루어진 주방인데요. 가까이서 보시면 디귿자 구조로 되어 있는 주방이고요. 탁 트여져 있어서 답답함이 없는 주방인 것 같습니다. 거실과 주방 사이에 식탁 등이 있고요. 이곳에 식탁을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공간이 넉넉해서 육 인용 식탁까지 배치할 수 있는 사이즈가 나올 것 같습니다. 아일랜드 식탁에 인덕션 일 구 들어가 있고요. 지금 보시는 엘지 식기세척기도 무상 옵션 들어갑니다. 안쪽에 밥솥 자리와 전자레인지 자리 들어가 있고요. 상부장, 하부장 그레이 톤으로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고요. 넉넉하게 설치되어 있어서 수납 걱정은 없으실 것 같습니다. 하이라이트 포함 인덕션 쿡탑 후드까지 잘 설치되어 있고요. 가스 배관도 시공되어 있어서 인덕션이 싫으신 분들은 가스레인지 교환도 간편할 것 같습니다. 앞에 보시는 엘지 냉장고, 냉동고, 김치냉장고, 키친핏 무상 옵션 제공되고요. 사각형의 크고 깊은 싱크볼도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. 환기창도 있어서 환기 걱정은 전혀 없을 것 같은 주방인데요. 이제 바로 오른쪽으로 가시다 보면은 다용도실이 나오는데요. 다용도실의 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습니다. 이제 안으로 들어가시면은 내부 사이즈는 일 점 구에 일 점 칠 미터 나오고요. 벽면은 탄성 코트로 되어 있어서 습기 단열 관리에 잘 될 것 같습니다. 보일러 설치, 수전 설치 잘 설치되어 있고요. 이쪽에 워시타워 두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환기 걱정 없이 환기창도 잘 설치되어 있고요. 먼지 유입 안 되게 단차 시공까지 잘 되어 있는 다용도실이고요. 이제 다용도실까지 보셨고요. 이제 거실과 주방 사이에 문이 있는데요. 이 문이 테라스로 나갈 수 있는 문입니다. 문을 열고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렇게 문을 열고 나오시면은 적당한 테라스의 공간이 나오고요. 울타리 펜스가 있는데 높이는 조금 아쉬운 높이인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이곳에서 바베큐 파티는 충분히 하실 수 있는 공간은 나오고요. 콘센트와 수전까지 잘 설치되어 있는 테라스입니다. 조명과 씨씨티비까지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테라스까지 보셨고요. 오늘의 내 집 투어가 끝이 났는데요. 오늘의 영상 어떠셨나요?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은 상단에 있는 일일일구 번으로 연락 주시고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